뭐야? 가다가 우리 딸기가? 아니야. 맛있어! 안 되겠다. 이 의욕을 참지 못하고 딸기 따라가야겠어. 딸기 따라갈 몰랑 여기 모여라. 우르르르. 몰랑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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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딸기랑 나도 우리 딸기 따라가자. 야, 나도 있어. 일단 나도 있어. 딸기 따라가자. 건 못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딸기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 찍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찍으려고 하는데 재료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요 그릇 왜 있지? 어쨌든 이거랑 이거 딸기 먹는 거네요. 우유랑 그다음에 소금 그리고 설탕이 있고요. 자, 여기 이거는 만들 거고 여기 딸기 이거는 이건가? 딸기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얼음이 필요합니다. 얼음을 안 녹게 일단은
아직 넣으면 안 돼. 이거 촬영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안에 딸기 즙이 만들어졌는데 안 보일 거예요. 그냥 까만색으로 보일 거거든요. 저도 그렇고. 그래서 일단 이거 많이 으깨줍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 다 오겠는데요?
네, 맞아요. 다 으깼어요. 자, 이제 두 번째 다 넣어야 돼요. 다.
우유와 설탕을 넣습니다.
자, 됐습니다. 뭐야?
소금을 담읍니다.
설탕을 넣고
소금 아니라 설탕을 담읍니다.
오.
이러고 한번 저어주세요.
자, 이렇게 섞어줍니다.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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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안 보인다, 카메라. 오, 이제 좀 보이네요. 이겼다. 자,
여기 뚜껑을 닫아주세요.
됐죠? 이 뚜껑을 닫아줍니다.
돌려주세요.
돌려, 돌려, 돌려.
안 빠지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아, 얼음이 빨리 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얼음 빨리 넣을게요. 자, 얼음을.
다 넣으면 안 돼요.
진짜 차가. 진짜 차갑네. 몰랑이를 쉬고 있고 우리는 열일하고 있고.
다 넣어주세요. 또 소금을 넣어야 얼음이.
안 녹는 건가요? 소금이 얼음을 안 녹게 하는
여기에 안
막 안 녹는다.
자, 이제 분리기를 할 거예요.
아,
그치, 이렇게 분리기, 분리기, 분리기.
자, 몰랑이.
이렇게요.
네.
마프 아니 와플 만들기 하는 몰랑이.
와플, 와플. 나 얼굴 좀 나.
여기 와플. 여기 와플 있다.
와플이다잉.
근데 와플. 자, 과연 이게 잘 됐을지.
한 번.
이 순간을 영상으로 기록해봅니다. 뭐야 이거?
아빠가 해줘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너무 너무 안 돼, 안 돼. 당신 해줘, 안 돼.
이거 같은데? 같기도 하고. 뭐야, 잠깐만. 이게.
오, 된다, 된다, 된다. 과연? 아, 과연 어떻게 됐을지. 어떻게, 어떻게.
오!
오, 됐다, 됐다. 근데 어떻게 하면 되지?
이거 여기 있잖아요.
맛들과 함께 냠냠냠 떠주세요 한번.
아이스크림.
여기.
떠보죠. 오, 아이스크림.
오, 진짜 잘 됐다.
잘 됐습니다.
오!
철판 아이스크림 때랑 다르게, 물론 여기 롤은 없지만은, 세팅하고요.
한번 먹어보면 안 돼요?
아, 거기에 붙어있는
안 돼요, 너 아직 먹으면 안 돼.
맛있겠다. 냠냠.
아, 근데 왜 갑자기 목소리가 바뀌었죠?
냠냠냠.
원래 목소리 바뀌어요. 너무 맛있어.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여기 바로 퍼먹는 게 더 맛있어.
어.